A passionate schedule. <laughs> 현대미술 막 이런 거 이제 전공하시고 실내 디자인 이런 걸 사업하시는 대표님께서 어느 날 일정표를 보시더니 사진을 찍어 가셨어요. 그랬더니 느닷없이 이렇게 열정 스케줄이라고 해서 작품을 만들어서 보내주셔가지고 제 방에 딱 걸어두게 됐습니다. 볼 때마다 <laughs> 뭐 민망하고 부끄럽고 그런데 또 이렇게 만들어주신 그 마음이 느껴져서 늘 숙연하다고 할까요? 예. 지켜보고 계시는 유권자가 계시다. 늘 명심하고 삽니다. 짠! 일 년 동안의 캘린더에 이렇게, 이렇게 아마 조형미를 생각해서 세 달을 뽑으신 것 같아요. 퍼즐 조각 맞추는 것처럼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형광색이 이제 그날 중요했던 일들이 완료되면 이렇게 형광색 제가 딱 정리하거든요. 예, 아이고 뭐 빡빡하네요. <laughs> 이제 이게 이십이 년도 때, 이십삼 년도 때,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렇게. 아, 비밀입니다. 아니 뭐 저의 막 부끄러운 뭐 이 과거 기록 고해가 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라, 예, 아유 부끄럽습니다. 예. 회사 생활 하면서 은행에서 주시는 이런 탁상용 달력에 일정도 적고, 사실 여기 일기를 적는 거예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감정이 특별했고, 아, 뭘 좀 기억해야 하고, 아, 이걸 절대 잊지 말자, 뭐 이런 십 분, 이십 분 될까요? 그렇게 하루를 정리하는 그 저만의 시간이 아, 좀 굉장히 특별합니다. 아무도 뭐 이걸 알아주지도 않고 알아볼 필요도 없는 거죠. 저 혼자만의 시간인데 정말 생각해보면 진짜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진짜 애틋한 시간이잖아요. 주어진 하루하루를 얼마나 아끼고 진지하게 살고 있는지를 스스로 돌아볼 때 이렇게 정리된 달력들 보면서 반추하거든요. 예, 가슴이 좀 뭉클합니다. <laughs> 의원이 된 지, 선출직 공직자가 된 지 이십이 년부터 이제 횟수로 사 년 차가 된 거거든요. 그냥 일 년 동안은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지금까지 사 년치가 이렇게 한 번에 딱 보니까 사 년치를 이렇게 모아본 적은 처음이라 이거 막 보고 울 때도 있어요. 그래서 뭐, 예, 아마도 어쨌든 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 지나고 보면 진짜 아, 그날 이날 이랬지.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애틋하다 이 말이 안 쓸 수 없어요. 정말 기록을 보다 보면 떠오르는 사람들, 떠오르는 기분 때도 있었죠. 네. 킹. <laughs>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